맥빈 국립공원이 있는 Maracaibo 베이로 향했다. 맥빈 국립공원에는 콜롬비아에서 가장 이상적인 바다로 평가받는 크랩케이가 있다. 콜롬비아에서 가장 이상적인 바다란 어떤 모습일까? 선착장에서 보트로 십오 분 달려 이곳에 도착했다. 드디어 게 모양으로 생긴 작은 섬 크랩케이 안에 들어왔다. 카리브해의 푸른 바다 풍경이 내 눈앞에 환상적으로 펼쳐진다. 파란색의 조합이 이토록 아름다울 수 있구나 하는 감탄이 절로 나온다. 옥빛 바다색과 푸른 야자수색이 어울려 카리브 섬을 수놓고 있다. 작은 섬의 정상은 오 분 거리. 올라가면서 보이는 카리브 바다의 눈부신 풍경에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지 않을 수가 없다. 해발 사십 미터 정도의 크랩케이 정상. 이곳에서는 카리브해의 푸른 바다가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. 이 바다는 아메리카 대륙 최대의 산호초 지역으로 유네스코 해양생물보호구역이다.